아이 대관절, 이곳은 어느 곳 어느 시절이오?
여전히 팍팍하고 많이 막막한 그런 곳, 그런 시절이지요.
아이라이, 함자가 어찌 되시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도사 165기 홍길동이요.
홍길동이라.
그러는 그쪽은 함자가 어찌 되시오?
아이, 나를 모르시오? 진정 나를 모르십니까? 반갑소. 팍팍하고 막막한 그런 곳 그런 시절에 얼쑤 얼쑤 가방급 전우치 등장인물 나섰네. 타고난 운명이 귀하도다. 허나 살아가는 운명은 위태롭구나. 신비한 복숭아 반도 아이 발치가 좋소. 반도를 탄생시킨 실세 중에 실세 서왕 모영신님. 반도를 도둑맞은 천하의 주인 옥황상제. 약발은 화덕진군 답답한 풍백도사. 이제는 날 벗이 된 가짜 옥황상제. 저승의 신 염라대왕. 황금비율 저승사자. 오묘한 여인. 머리가 하얘졌소. 고맙소 고미요. 내일은 또 어떤 생명으로 피고 지려나 장자골 혼령들. 어부이 고생했어. 도사인가 신선인가 은하수에 사정한 서화당.
소리소리 마술이 신선도 됐다가 귀신도 됐다가 남남한 반짝반짝 기름칠하는 우리는 이끌어 보라 그런 인물들이죠.
소리소리
근데 여러분 누구냐?
오늘의 새 통성명을 한 새로운 법 홍길동. 마지막으로 도사 전우치 문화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우치 막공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함께 호흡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운데로 오십시오, 선생님.
오늘 제가 오늘 <laughs> 앞에 나온 이유는 오늘 두 분의 특별한 분을 소개해 드릴까 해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 전우치 더블 캐스트 이한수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한 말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술단 이한수입니다. 전우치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좀 특별한 또 분인데 저희 수수리 선배님, 저희 서울예술단의 수수리 민병상 선배님께서 정기 공연으로는 오늘이 마지막으로 정년퇴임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 모시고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리소리! 예술단 국이였던 민병상입니다.
제가 92년도에 예술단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92년도에 첫 작품을 한 장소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그 작품이 갈 길은 먼다라는 작품을 시작으로 해서 올 마지막 25년 작품도 이곳 I love you 이 토월극장에서 전우치와 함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몸 건강하게 잘 이렇게 해준 저한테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특별히 이제 제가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우리 지금 대학교 친구들, 그다음에 시골에 금산에서 멀리서 온 <laughs> 친구들, <clears throat> 34년 동안 있으면서 뭐 작품도 많이 했고, 우리 공연을 맡아 하는 우리 사무국 직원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부족하지만 저를 좀 이렇게 후배님들이 많이 앞서 주셔서 이렇게 좋은 무대를 많이 보여주신 우리 후배님들 감사합니다. 자, 내년이 무슨 해인지 아세요? 아, 이게 다 모르죠? 내년이 서울예술단 40주년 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더 좋은 작품과 아마 특별 공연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걸로 약속드리고요. 서울예술단 잊지 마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항상 뜨거운 박수로 열렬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 짧았지만 전우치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너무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희 오늘이 마지막이 아닌데 사실 이번 주 토요일 날, 돌아오는 토요일 날 전주에서도 열심히 전우치 공연하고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자, 저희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다 같이 인사!